염증, 고혈압, 혈관 질환으로 힘든 중노년층 여러분, 매일 이 과일 한 잔이면 놀라운 변화가 생긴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영국의 한 대학에서 55세 이상 중노년층 86명을 대상으로 12주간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한 그룹은 일반 위약을, 다른 그룹은 매일 석류 추출물 740mg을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. 이 내용이 궁금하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정보 영상을 제작하기 위한 작은 응원입니다. 석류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염증 수치가 감소하고 수축기 혈압이 평균 5.2mm 수은주나 낮아졌습니다. 참고로 혈압이 5만 낮아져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최대 10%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석류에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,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진 엘라지탄닌, 혈관을 이완시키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들이 함께 작용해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석류를 그대로 먹기 어렵다면 무첨가 석류즙이나 석류 추출 보충제를 활용해보세요. 단 당분 함량과 첨가물 여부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혈압과 염증, 약만으로 다스릴 수 없습니다. 당신의 혈관이 보내는 신호, 석류 한 잔으로 응답해보세요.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보세요. 건강이 달라집니다. 다음에 또 새로운 건강정보로 만나겠습니다.